우리가 지금 사실은 광화문 광장에서 이십 년째 팔 일오 행사를 했지 않습니까?
네.
이십 년째 했는데 세상에 이재명이가 자기들이 우리가 하는 장소에서 하겠다고 해서 새벽 네 시부터 밤 열두 시까지 행안부에서 잡아놓은 거야.
네. 어.
이거 뭐냐 이거 도대체가. 어?
아하.
그래서 우리가 구주와 변호사님 시켜서 가처분을 넣어놨어요.
예. 네네.
아직 결과는 안 나왔어요.
아, 예.
아니 우리 시민단체가 하는 것을 왜 당신들이 하냐 말이야. 원래 팔 일오 행사는 전직 대통령의 전례에 따라서 세종문화회관 있죠. 거기에서 열 시부터 딱 열한 시까지 시원한 에어컨 틀어놓고 거기서 해야지.
아, 그렇죠. 공식 행사는 그렇게 해왔죠. 예.
아니 왜 야외에서 하냐 이 말이지.
어허.
결국은 뭐냐, 광화문이 그렇게 겁나는 거야 지금 사실은.
네, 그러네요. 예.
그래서 이제 그렇게 하는데 결과적으로는 뭐냐, 대한민국에 계속 살고 싶기를 원하는 사람, 연방제로 가기를 반대하는 사람, 김정은 밑에서 살기를 거부하는 사람들은 무조건 광화문 광장으로 다 나와야 됩니다. 팔월 십오일 날.
네. 네.